호돌이 썰툰.
새로 이사한 오피스텔 옆집에는 20대 후반 정도의 예쁜 여자가 산다. 무척이나 내 스타일이어서 며칠간 관심있게 보았는데 아무래도 혼자 사는 것 같았다. 평소에는 사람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히 살고 있지만 주말이 되면 남자친구가 항상 오는 것 같다. 처음에는 부러웠다. 옆방에서 들리는 대화 소리에 질투가 났다. 그런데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어느새부터 대화가 매번 같은 패턴인 느낌이다. 오래된 커플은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걸까?
오늘은 어디 갈까? 드라이브라도 갈까?
그래, 도시락 싸가자. 이윽고 집을 나가는 소리가 들린다. 며칠 뒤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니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경찰도 있었다. 올라가 보니 옆집에 경찰과 감식관이 와 있었다. 들것에 들려 시신이 운반되고 있었다. 이어서 경찰이 오래된 카세트테이프를 가져간다. 그제야 주말의 대화가 같았던 이유를 알게 되었다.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은 도시에서 떨어진 시골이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서인지 배회노인이나 미아가 나오면 마을회관에서 확성기로 방송을 한다. 아, 70세 조씨 할아버지께서 밭에서 행방불명되었습니다. 하지만 발견되면 방금 전 방송된 할아버지께서 무사 발견되었습니다. 라는 방송이 나온다. 특히 겨울이 되면 이런 방송이 자주 나온다. 오늘 아침도 마찬가지. 78세 호씨 할아버지께서 아침 9시부터 행방불명되셨다고 한다. 치매이셨던지 얇은 옷차림으로. 그런데 저녁쯤 되자 방송이 나왔다. 아침에 방송한 호씨 할아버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주말마다 있던 대화는 카세트에 녹음된 목소리에 대답한 것이다. 여성은 이미 죽어있고 계속 찾아왔던 남성이 빈집인 것을 들통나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대화를 했다. 두 번째 이야기. 방금 전 방송된 할아버지께서 무사 발견되었습니다와 아침에 방송한 할아버지께서 발견되었습니다의 차이가 무엇일까? 할아버지는 시체로 발견되셨거나 무사하지 못한 모습으로 발견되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최근 불면증에 시달린다. 오늘은 수면 한 대까지 썼지만 잠이 안 와서 계속 뒤척거리고 있었다. 그때 얼굴에 축축한 게 닿았다. 입가나 뺨을 핥아대는 감촉. 우리 집 포치였다. 어이 포치 하지마. 간지러워. 애완동물은 주인을 닮는다더니 포치도 불면증에 시달리는 것 같다. 쓴웃음을 지으며 일어나려 하자 포치가 멍! 하며 짖었다. 나는 그대로 곧장 문을 열고 밖으로 도망쳤다. 3월 3일 월요일. 우리 집 아버지는 회사원. 언제나 화만 낸다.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걸까? 3월 4일 화요일. 우리 집 아버지는 요리사. 아버지가 만들어준 요리 무척 맛있었다. 3월 5일 수요일. 우리 집 아버지는 목수. 우리 집을 깨끗하게 수리해 주었다. 3월 6일 목요일. 우리 집 아버지는 경찰관. 나랑 무지 사이좋게 놀아줬다. 3월 7일 금요일. 우리 아버지는 변호사. 엄마와 친한 사이. 쭉 둘이서 수다 떨었어. 3월 8일 토요일. 우리 집 아버지는 의사. 같이 그림 그리며 잘 놀아줬다. 3월 9일 일요일. 오늘은 아무도 오지 않았다. 엄마는 나와 둘이서 쭉 이야기를 나눴다. 응? 어째서 월요일에 온 아버지에 대해 계속 묻는 거야? 화요일에 어떤 요리를 먹었는지 왜 물어봐? 어째서 그렇게 수리한 장소를 신경 쓰는 거야? 목요일에 온 아버지와 나눈 이야기라니 기억이 안 나. 오늘은 재미가 없었다. 보너스 이무이. 요 전날 내가 여동생 방에서 대변 보고 있는데 옛날 일본 군인의 모습을 한 낯선 남자가 들어왔다. 처음에는 도둑인 줄 알고 놀랐지만 뭔가 충혈된 눈으로 이쪽을 노려봤다. 조금 섬뜩해져서 당신 누구야? 뭐 하는 거야? 라고 물었더니 이라고 외치고 그대로 뿌옇게 되더니 사라져버렸다.
바보 자식.
그 후 귀가한 여동생에게 사정을 이야기했지만 울부짖을 뿐 대화가 되지 않았다. 부모님도 고함치거나 아우성치거나 할 뿐 그 남자의 이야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혹시 가족은 내가 모르는 비밀을 감추고 있는 것일까? 지금 생각해내도 등골이 오싹한 기억이다. 첫 번째 이야기. 포치는 사실 강아지가 아니다. 포치는 고양이이다. 의문의 사람이 내 뺨을 핥고는 포치가 강아지인 줄 알고 멍 소리를 냈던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화내는 회사원. 언제나라는 말로 보아 평소 제일 많이 보는 아빠. 요리사가 죽여서 아이에게 먹였다. 목수가 남은 뼈를 집안의 곳곳에 숨겼다. 아내가 실종신고해서 경찰이 와서 아이에게 물어봤다. 변호사와 실종 처리와 재산 문제에 대해 상의했다. 아버지가 실종돼서 정신감정을 받았다. 보너스 이무이는 정답을 맞춰보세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미술교사를 하고 있는 누나가 공방용으로 방 2개짜리 오래된 아파트를 빌렸다. 그림 그릴 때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 조금 아깝게 생각되었다. 누나한테 간절히 부탁해서 사용하지 않는 다른 방 하나에 자취하기로 했다. 단 누나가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는 집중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우거나 가만히 있는다는 조건이 있었다. 뭐 그 정도야 다른 방에서 자거나 하면 되니 신경 쓰지 않았다. 누나에게 열쇠를 받아 처음으로 들어가는 길이었다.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되어 긴장도 되고 두근두근 기대도 되었다. 들어가자마자 먼저 현관문을 잠그고 안전고리를 걸었다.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책을 읽고 스마트폰을 했다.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으니 너무 마음이 편하다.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아마도 새벽 2시 정도 되었을까? 자고 있는데 현관문이 열렸다. 누나가 그림을 그리러 온 것 같다. 이런 늦은 시간까지 노력하는 걸 보니 누나는 정말 대단하다. 그림 그리는 방에서 누나는 혼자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았다. 아침에 일어나니 누나는 없었다. 출근 준비를 하고 현관을 나서는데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끼쳤다. 그 후로 누나의 아틀리에에 발을 디디는 일은 없었다. 사귄 지 2년 되는 커플이 있었다. 발렌타인데이가 되기 며칠 전 여자는 남자에게 발렌타인데이에 집으로 오라고 했다. 평소 여자는 남친에게 요리를 해준 적이 없어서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요리를 해주기로 한 것이다. 발렌타인데이 당일 하루 종일 여자는 여러가지 요리를 준비했다. 퇴근 시간이 넘어 남자를 기다리고 있는데 남자에게서 전화가 왔다. 미안해. 야근해야 될 것 같아. 오늘 못 가. 여자는 크게 화를 냈고 전화기를 던져버렸다. 화나 있는 여자의 마음을 아는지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렸다. 누군가가 여자의 어깨를 잡았다. 쉿! 조용히 해. 여자는 순간 뒤돌아 손에 잡고 있는 포크로 찔러버리곤 재빨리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경찰에 신고하고 경찰이 출동하자 그녀는 방에서 나왔다. 경찰이 여자에게 말했다. 죽었습니다. 목에 포크가 박혀있더군요. 여자는 깜짝 놀라 휘청거렸다. 경찰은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강도가 훔치려고 했던 것이 이 반지 맞나요?
첫 번째 이야기. 나는 아틀리에에 들어가자마자 먼저 현관문을 잠그고 안전고리를 걸었다. 안전고리를 걸면 열쇠가 있어도 들어올 수 없다. 과연 밤늦게 들어온 사람은 누구였을까? 두 번째 이야기. 여자가 강도라 생각하고 죽인 인물은 남자친구였다. 남자친구는 못 온다고 한 후 서프라이즈로 청혼 반지를 줄 생각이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일요일 점심때까지 자고 있던 나는 멍한 채 거실로 향했다. 똑, 똑, 똑 부엌 칼 소리. 부엌에서 아내가 점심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았다. TV를 켜면서 휴대전화를 보니 그저께 아내에게 비밀로 간 다과회에서 번호를 따낸 여성에게서 부재중 전화가 한 통 있었다. 화장실로 급히 들어가 작은 목소리로 그 여성과 소곤소곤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통화 중 대기 신호가 울렸다. 아내였다. 몰래 전화하다 들켜버렸다는 생각에 당황해서 바로 전화를 받으니, 여보세요? 지금 일어났어? 호순이 클럽 활동하다 다친 것 같아서 지금 마중 나가니까 점심은 냉장고에 둔 거 데워 먹어. 라고 했다. 전화 저편에서 차 안에 라디오 소리도 들렸다. 전화를 끊지 않고 화장실 문을 살그머니 열고 부엌 쪽을 들여다보면 부엌의 아내는 휴대전화는 갖고 있지 않고 부엌 칼을 손에 든 채 아무것도 없는 도마를 단지 자르고 있었다. 내 손에 든 휴대전화에서는 여보, 듣고 있어? 라는 아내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부엌의 아내와 시선이 마주쳐버렸다. 무서워서 겁에 질린 나는 집을 뛰쳐나와서 빨리 돌아오죠! 라고 아내에게 전화를 하고 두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집 근처에서 기다렸다. 아내와 딸이 돌아오고 나서 상황을 설명하고 모두 함께 집에 들어갔지만 아무도 없다. 부엌에는 완성된 요리가 우리 가족 먹을 만큼 준비되어 있었지만 대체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 없었고 아내와 딸은 음식점에 주문시킨 거냐고 물었지만 절대 그런 적이 없다. 그리고 나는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 이상하다. 몇 년 전에 라디오로 부동산업에 관련되는 도시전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장소는 시내에 있는 빌딩, 모 부동산 중개소가 그 빌딩의 일을 맡았다고 합니다. 부동산은 빌딩의 도면을 받아서 방의 구조 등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방이 하나 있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그림을 보니 그 방에는 출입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림에 표시하는 것을 잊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부동산 중개업자는 한번 그 빌딩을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빌딩은 번화가에 있었습니다. 옛날 건물이지만 꽤 좋은 빌딩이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는 빌딩의 0층에 갔습니다. 도면을 손에 든 채로 이리저리 살펴보며 돌아다녔는데도 이상한 방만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림을 보면 실내 중앙에 위치할 것이라는데 거기는 벽과 기둥에 덮여 있어서 방이라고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러나 벽이 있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안쪽에는 공간이 있는 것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는 어쩔 수 없이 빌딩 주인에게 허락을 받고 업자에게 부탁하여 벽을 부수었습니다. 붕괴된 벽으로부터 아니나 다를까 장판만 깔려있는 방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어디에도 문은 없고 완전하게 밀폐된 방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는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의 중앙에 중국식 식탁이 있고 그 위에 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릇에는 흰 밥이 담겨져 있고 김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도 밥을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는 기분 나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안에서 벽이나 천정 그리고 바닥까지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어디에도 출입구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밥이 옮겨진 것입니까? 그리고 이 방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야기. 아내의 번호로 나에게 전화가 왔고 라디오 소리로 들리는 걸로 보아 차량이 확실하다. 요리를 하고 있는 여자는 귀신이다. 두 번째 이야기. 빌딩의 0층은 무엇인가? 나는 갇혀버렸을지도 모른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나는 형사였다. 오래전에 담당했던 행방불명 사건을 이야기해본다. 그날은 밤에 눈이 많이 내려 사방이 하얗게 되었었다. 증기기관차의 탈선 사고를 보고받고 현장으로 갔었다. 그곳에서 부기관사의 시체를 발견했지만 아무리 찾아도 기관사는 발견되지 않았다. 역무원은 마지막 역 출발 시 기관사가 있었다고 증언했다. 주변에 하얀 눈으로 덮인 들판이라 뛰어내렸다고 해도 발자국이 남아있지 않을 리가 없다. 주변에 건물이나 나무도 없고 단선이라 다른 열차로 옮겨 탈 수도 없다. 오래전의 일이다. 은퇴하고 종종 생각나는 일이지만 해결할 수 없었다. 그런데 며칠 전 아내의 장례를 치르고 있는데 문득 기관사가 어디로 갔는지 짐작이 가서 소름이 돋았다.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기 전날 청년병사는 자택에 전화를 걸었다. 내일 돌아가는데 달리 갈 데가 없는 친구를 데려가고 싶어. 집에서 같이 살아도 괜찮을까? 아들이 돌아간다는 소식에 기쁜 부모는 물론! 이라고 울면서 대답했다. 하지만 한 가지 말해두고 싶은 게 있어. 걔는 지뢰를 밟아서 말이야. 한쪽 팔이랑 한쪽 다리를 잃어버렸어. 하지만 나는 걔를 집에 데리고 돌아가고 싶어. 그 말에 부모는 입을 다물고 말았다. 며칠 동안이라면 괜찮지만 장애인 뒤치다꺼리는 큰일이란다. 집에 있는 동안 그 친구가 살만한 곳을 같이 찾아보자꾸나. 너에게도 우리에게도 각자의 인생이 있으니까. 그 친구 뒤치다꺼리 하느라 평생을 저당 잡히는 건 안 될 일이잖니. 라고 모친이 말을 하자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전화를 끊었다. 다음날 경찰에게 전화를 받고 청년병사의 부모는 그가 빌딩 옥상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시체와 대면한 부모는 할 말을 잃고 울며 주저앉았다. 첫 번째 이야기. 아내의 장례를 치른 내용이 나오는 건 아내를 화장했다는 의미이다. 화장하고 나면 주검이 재만 남게 되는데 그걸 보고 기관사의 시신이 발견되지 않은 이유를 눈치챈 것이다. 기관사는 증기기관차 불 때는 곳에서 타 죽었다. 두 번째 이야기. 사실 청년병사가 팔다리를 잃어버렸는데 친구 이야기로 떠봤다. 근데 부모님이 장애인을 좋아하지 않으니 절망해서 뛰어내린 것이다. 부모님은 시체를 보고 팔다리가 없으니까 아, 아들이 이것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구나 하고 운 것이다.